안녕하세요, 겜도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섀도우파이트2고요. 도전을 해보도록 할 건데 이 친구가 난이도는 광기예요. 연속 적 4명 무작위 무기로 싸워야 되고요. 아무래도 서바이벌처럼 조금씩 피를 회복시켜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상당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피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처음 무기는 뭘까? 네, 처음 무기 도끼고요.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녀석, 그렇지. 쾅. 도끼가 데미지는 굉장히 세요. 이게 뭐냐, 그게 안 좋아서 그렇지, 공격 사이에 텀이 너무 길어서 그렇지 데미지 자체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클로 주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지팡이네요. 지팡이 제가 잘 못 쓰는 무기 중에 하나예요. 으아, 좋았다. 잘 들어갔어. 아우 한번 퐁 쏴주고 톡, 톡, 킥, 하단, 킥, 길게, 쑥, 슉, 하단, 옳지. 네. 광기인데 생각보다 엄청 잘 깨지고 있어서 너무 감사한데요. 이번 친구는 클로를 가졌네요. 클로가 쉽지 않은데? 저한테 뭐가 있을까? 톤파? 오, 네. 똑같은 거. 이러면은 기분이 좀 좋죠? 오야, 이거 맞았으면 좀 아팠겠는데. 네, 이렇게 깼고 다음 스테이지, 마지막 스테이지죠? 오, 칼을 쌍검. 그러니까 이 군도, 이거 어떤 군도였는데? 아, 칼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이거 게임 그 툴에 나와 있는 무기인데 동양군도였나? 맞나? 오, 네, 똑같은 거 줬는데 오, 좀 아파요. 마법 한 몸폭. 오우, 야! 친구야, 살살 살살 살살해 살살. 오우, 네, 아, 네, 지금 아! 네, 엄청 세네요. 마지막 한 번 더 도전 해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세다잉.
두 번 안에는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무기는 뭐가 나올까? 좀 재밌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오, 카타나. 좋네요. 쓱쓱. 어림도 없지. 하단. 슉, 슉, 킥. 오케이. 정권 찌르기. 좋았다. 상단. 어우, 아프겠다. 네, 이렇게 잡았고 바로 두 번째 스테이지. 오, 좋은데요? 이번 친구는 도끼를 가지고 있는데 도끼가 맞으면 데미지가 좀 아프죠? 제발 슬슬 맞아야 되는데. 오, 창! 좋다. 창이 데미지가 진짜 약해요. 오우야, 지금 오지마 오지마. 다른 무기들에 비하면 살짝 이제 와일드리프트로 따지면 살짝 애쉬 쓰는 느낌인데 굉장히 이쑤시개 갖다가 콕콕콕콕 찌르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한 대 한 대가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이번에 너클. 아, 너클이 아니라 클로. 자꾸 말이 실수를 하네요. 내 무기는 뭘까? 어? 뭐야 이거. 이거는 보석 줘야 되는 그 무기인 것 같은데? 근데 공격 방식을 모르겠어요, 여러분. 억하냐? 오케이. 이건 알았고, 하단도 알았고, 굳이 상단은 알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잡았다. 바로 다음 스테이지 가보도록 할게요. 아마 풀피를 안 채워줄 거예요. 풀피에서 살짝 덜 되게 피가 남을 것 같긴 한데 똑같이 동양 군도를 줄라나 이번에도? 네, 이번에는 좀 좋은 거 줬네요. 사이. 그러니까 이 녀석 잡기에는 좋아요. 제가 쓰기가 더 편하다, 아까보다. 하단 하단 쿡 쿡 슉 슉 슉 슉 슉. 좋았다. 하단 킥. 아, 네, 여러분. 이거 조금 위험할 수도. 다행이다. 어우, 친구야, 됐다. 네, 이렇게 도전 마지막을 깼고요.
너무 좋네요. 이제 다음은 링스 영상, 부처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봐주셔서 감사합니다.